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비트코인 일만 개로 피자 두 판을 구매한 일화 알고 계시죠? 지금 가격으로는 수조 원짜리 피자나 마찬가지인데요. 솔라나도 만만치 않았습니다. 솔라나 또한 약 삼백 원으로 출시되어 천삼백 배 이상 상승률을 보여줬는데, 내가 만약 일만 개의 솔라나를 갖고 있었다면 피자는 만들진 못했어도 피자 가게를 차릴 수 있었다라는 건데요. 과연 둘의 공통점은 뭐였을까요? 초기엔 아무도 주목하지 않았지만 가장 큰 수익을 안겨준 기회였다는 거죠. 그런데 이런 얘기를 들을 때마다 사람들은 말합니다. 그땐 몰랐으니까 못 샀고 지금은 이미 다 올라서 늦었다라고요. 중요한 건 비트코인이든 솔라나든 시바이누든 그 코인의 확신을 갖고 들어간 사람은 거의 없었다는 겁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확실해 보일 때만 움직이려고 하니깐요. 이미 오를 대로 오른 종목에 진입한다면 과연 어떨 것으로 보고 있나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심리적으로 매우 흔들릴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결국 중요한 건 타이밍이 아니라 나만의 기준이니까 오늘은 그 기준 꼭 세워가길 바라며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데이터와 경험으로 말하는 코인 투자 유태형입니다. 설명하기 앞서 차트를 보기 쉽게 지표 설정을 원하신다면 편하게 연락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제가 다룰 이야기는 ETF 승인 기대감이 커지고 있는 솔라나인데요. 그런데 요즘 솔라나에 대한 시선은 좀 엇갈리고 있습니다. 왜일까요? 아직 풀리지 않은 숙제들이 있기 때문인데요. 솔라나가 빠르게 성장했지만 그것이 곧 문제가 없다는 뜻은 아니라는 거죠. 완전히 해결되지 않은 리스크들, 과연 그게 무엇일까요? 자, 솔라나는 네트워크가 먹통이 된 적이 많았는데 쉽게 얘기하면 거래나 송금이 중단되는 일이 자주 발생했다는 거죠. 대표적으로는 NFT 발행 과정에서 블록체인이 중단된 일인데요. 발행하려는 사용자들이 한꺼번에 몰리면서 초당 사십만 건의 transaction이 몰려 감당하지 못했습니다. 결국 솔라나의 mainnet은 과부하를 견디지 못하고 무려 열일곱 시간 동안 멈춰버리는 대규모 장애를 겪게 되었죠. 솔라나를 이용하는 사용자 수가 많고 실제 활용도가 높았다는 점에서는 기술적 메리트가 있었지만 네트워크의 안정성과 구조적 신뢰는 충분히 받쳐주지 못했다라는 지적도 함께 따라붙었는데요. 게다가 NFT 발행의 문제점만이 아니라 은행 없이 블록체인상에서 예금, 대출 같은 금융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는 디파이에서도 transaction이 몰리기 시작했는데 이로 인해 멈춰버리는 현상이 반복적으로 발생했다는 점입니다. 과연 사용자 수가 많아서 생긴 문제라고 생각이 들까요? 아닙니다. 네트워크 자체가 트래픽을 감당하지 못했던 기술적인 한계가 반복적으로 드러난 것이죠. 그렇기에 언제 멈출지 모른다는 불안감이 존재하는 블록체인으로 보여지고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흥미로운 건 이런 반복적인 네트워크 중단에도 솔라나 이티에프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고 있다는 건데요. 우리가 알고 있는 미국의 대형 자산가인 반에크가 솔라나 현물 이티에프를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에 공식적으로 신청한 사실이 확인되었고, 비트코인, 이더리움 이티에프에 이어 삼 대장 후보로 솔라나가 거론이 되고 있다는 건데요. 과거의 에스이씨 의견은 솔라나는 증권이 아니다, 상품으로 봐야 한다 라고 주장해 왔었는데 최근 제출된 에스 원 신청서에는 솔라나를 일관성 있고 안정적인 블록체인으로 소개를 했고 솔라나는 이런 규제 프레임의 정면으로 도전을 하고 있는 거다 라고 봐야겠죠. 게다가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이티에프 승인 당시에도 에스이씨 승인 이전에 먼저 디티씨씨 등록 정황이 포착되었는데 그게 이티에프 승인 신호탄으로 받아들여진 전례가 있었고 이번 솔라나 역시 제도권 편입의 절차에 돌입했다는 강력한 신호가 시장 전체에 퍼지고 있다는 거죠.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바로 이건데요. 네, 솔라나가 이티에프 기대감으로 시장의 주목을 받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제도권 편입이라는 건 강력한 호재가 작용하기 때문이죠. 하지만 저는 이 시점에서 솔라나에 올인을 하는 건 지양해야 한다고 판단을 하고 있는데요. 아직까지는 네트워크 리스크와 가격 반등, 규제에 대한 불확실성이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즉 이티에프 승인 여부가 확실해지고 시장이 반응을 줄 때 대응해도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지금 어디를 주목해야 할까요? 비트코인, 이더리움, 솔라나 시장에 먼저 등장했고 이 코인들의 공통점은 시장에서 이름값이 강하고 선점을 하고 있다는 건데요. 분명하게 짚고 넘어가야 할 것은 먼저 나왔다는 건 구형 설계라는 뜻이기도 한다는 겁니다. 쉽게 말해서 이십 년도에 출시된 컴퓨터가 있고 이십오 년도에 나온 최신 모델이 있다면 성능과 구조적인 면에서 큰 차이를 보이겠죠. 블록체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제가 주목하고 있는 이 코인은 기존 블록체인의 한계점을 철저히 분석하고 아예 처음부터 다른 설계로 시작했다는 건데요. 실제로 개발자들이 이 프로젝트에 몰리고 있고 고래 지갑도 점점 늘고 있다는 데이터가 확인이 되면서 단순하게 기술이 좋은 코인이 아니라 다음 대세를 준비 중인 흐름이라는 시그널로 보고 있는데요. 이미 모두가 주목하고 있는 코인에서 큰 기회가 나오는 게 빠를까요? 아니면 그 반대의 경우가 빠를까요? 그래서 저는 이 코인을 유심히 체크하고 있고 이 코인이 무엇인지를 구독자 여러분에게 공유하려고 합니다. 그 전에 코인 시장은 투기로 하는 게 아니라 투자로 했으면 좋겠습니다. 누군가 잃으면 누군가는 수익 나는 냉정한 제로섬 게임이라고 늘 생각을 갖고서 부디 꼭 코인 이론부터 공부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눈을 감고 있으면 온통 어둡잖아요. 제가 살아온 인생이 딱 그랬습니다. 코인이 어렵고 몰랐을 때 반지하 월세부터 시작해서 미래가 참 불투명하고 냉정한 현실이었는데 공부만이 살 길이다 생각하고 파헤쳤더니 이제는 웃으면서 얘기할 수 있게 되었고 지금은 훌륭한 무기를 가졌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를 많이 활용했으면 좋겠고 저 역시 피와 살이 되는 정보들을 앞으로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투기를 해서 실시간으로 요동치는 마음 변화를 느끼는 것을 멈추고 앞으로의 건강한 투자를 하고 싶으신 분이라면 영상 하단에 나온 공일공 오칠구팔 오구구사 이 번호로 변화 라고 문자 하나만 보내주시면 이 코인에 대한 정보는 물론이고 제가 공들여서 준비한 자료들 또한 아낌없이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보는 전부 다 무료 제공이며 어떠한 금전적 요구가 전혀 없으니 편하게 그냥 편하게 문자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코인이 처음이라 시작은 하고 싶은데 어디서부터 어떻게 할지 모르겠어요. 가지고 있는 종목에 대해 포트폴리오 진단을 받고 방향성을 잡고 싶어요. 차트를 보는 법을 몰라 지표 설정을 받고 싶으신 분, 마지막으로 이 코인에 대한 종목 정보만 궁금하신 분이거나 다른 종목에 대한 관점 정보가 궁금하신 분 모두 다 좋습니다. 내가 무언가를 한다고 생각하게 되면 행동으로 옮기는 건 당연합니다. 그 무언가를 이루기 위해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면 결과도 당연히 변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처음 용기 낸 그 한 걸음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걷다 보면 변화가 생길 테고 걸어온 만큼 돌아오면 자신이 쌓아놓은 결과들이 뒤따라올 것이라고 저는 생각하는데요. 시작은 자신 없을지 몰라도 결과는 아닐 겁니다. 어떤 식으로 이끌어 드릴지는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저를 많이 활용하시고 함께 손잡고 전략적으로 수익을 만들어내시면 좋겠고요. 이 영상이 여러분의 시작점이 되길 바라며 시장 흐름을 읽을 수 있는 의미 있는 나침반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울러 구독과 좋아요는 더 깊이 있는 정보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